전 세계에서 1분마다 소비되는 플라스틱 병 100만 개, 1분마다 15톤의 플라스틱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최근 플라스틱 사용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연간 1인당 생수 소비량 약 96병, 탄소 배출량은 약 10kg입니다. 그래서 최근 많은 기업이 의류, 가방, 화장품 병 등 플라스틱 재활용 제품을 생산하고 국방부와 경찰청은 페트병 재활용 의류를 시범 사용합니다. 그런데 잠깐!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재활용이 최선일까요? 재활용 의류를 세탁하면 엄청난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하고 바다 생태계를 위협합니다. 폐기 소각보다는 재활용이 지구에 이롭지만 차선책일 뿐이죠. 재활용 플라스틱도 결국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바다에서 물고기로, 물고기에서 사람으로 돌아옵니다. 플라스틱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자연드림은 플라스틱 생수병을 종이팩으로 대체하는 No 플라스틱 운동을 시작합니다. 전 국민이 플라스틱 생수병을 종이팩으로 바꾼다면 약 30만 톤의 탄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닷속의 플랑크톤과 해조류를 보호할 수 있죠. 한 가지 더! 한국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미세 플라스틱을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악화시키고 위험 화학물질의 독성을 증폭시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플라스틱까지 먹으면 안 되겠죠? 지구와 바다, 그리고 내 몸을 위해 No 플라스틱 생수 어떠세요? 자연드림이 함께하겠습니다.